한국형 전투기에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엔진이 탑재된다. 방위사업청은 이십육 일 에프 사백십사 지 이사백 엔진을 제안한 지에이비에이션사를 한국형 전투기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 업체로 확정했다고 밝혔다. 지사와 치열한 경쟁을 벌였던 유럽계 업체인 유로제트는 고배를 마셨다. 방위사업청은 앞으로 지와 본격적인 협상을 진행하고 다음 달 중으로 지이와 KF-X 엔진 공급 계약을 체결할 계획이다. 방사청은 작년 팔월 국내 방산업체인 한국항공과 한화테크윈이 참가하는 합동협상팀을 구성해 KF-X 엔진 우선 협상 대상 업체 선정을 위한 심의를 해왔다. 합동협상팀은 지이와 유로제트가 제출한 제안서를 토대로 기술 능력과 비용의 두 개 분야를 평가해 우선 협상 대상 업체를 선정했다. 기술 능력 분야는 관리, 기술, 국산화의 세 개 항목으로 세분화됐다. 지이의 에프 사백십사 사백 엔진은 유로제트의 이제이이백 엔진보다 구형이지만 가격 경쟁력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그리고 한국형 전투기 체계 개발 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앞서 개발, 제작했던 티 오십 훈련기와 국산 수리온 헬기 등의 엔진도 지의 엔진이었다는 점에서 이번에도 지의 에프 사백십사 사백이 선택될 것이라는 관측이 많았다. 방산업계의 관계자는 아무래도 기술적으로 익숙한 쪽과 일하는 게 더 편하지 않겠냐며 엔진은 기체를 설계할 때 중요한 변수이기 때문에 세세한 특성까지 잘 알고 있을수록 유리하다고 말했다. 지와 엔진 공급 계약이 확정되면 한국형 전투기의 시제기에는 지이가 직접 제작한 엔진이 장착되고 양산기에는 지이와 한화테크윈의 기술 협력을 통해 국내에서 생산된 엔진이 사용될 예정이다. 이. 한국형 전투기에 미지이 엔진 장착 우선 협상업체 선정. 한국형 전투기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엔진을 장착하게 됐다. 방위사업청은 이십육 일 제백구십칠 회 사업관리분과위원회를 열어 지에이비에이션을 KF-X 엔진 우선 협상 대상 업체로 확정했다고 밝혔다. 지이는 KF-X가 장착할 엔진으로 에프 사백십사 지 이사백 엔진을 제안했다. KF-X 엔진 공급 입찰에는 지이와 유럽 엔진 제조업체 유로제트가 참가해 치열한 경합을 벌였다. 유로제트는 이제이이백 엔진을 제안했으나 지의 엔진이 대부분 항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지이의 에프 사백십사 지 이사백 엔진은 애프터버너 가동 시 최대 추력이 이만 천오백 파운드에 달하며 길이와 중량은 각각 삼 점 구이 미터, 천백오십일 킬로그램이다.
누적 생산량은 약 천오백 대이며 천구백구십오 년에 초도 비행을 했다. 미군 보잉사의 전투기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 전자전기 이에이 십팔 지, 스웨덴 사브의 전투기 그리펜 이에프, 인도 전투기 테자스 등이 이 엔진을 장착하고 있다. 유로제트의 이제이 이백은 애프터버너 가동 시 최대 추력이 일만 구천팔백오십 파운드이며 누적 생산량은 약 천이백 대다. 유럽 전투기인 유로파이터의 엔진이다. 방사청은 작년 팔월 국내 방산업체인 한국항공과 한화테크윈이 참가하는 합동협상팀을 구성해 같은 해 십일월부터 외국 엔진 제조업체들과 협상을 해왔다. 합동협상팀은 지이와 유로제트가 제출한 제안서를 토대로 이달 십일에서 십오일 기술 능력과 비용의 두 개 분야를 평가해 KF-X 엔진 우선 협상 대상 업체를 선정했다. 기술 능력 분야는 관리, 기술, 국산화의 세 개 항목으로 세분됐다. 지이를 KF-X 엔진 우선 협상 대상 업체로 선정한 방사청은 앞으로 지이와 본격적인 협상을 진행하고 다음 달 중으로 엔진 공급 계약을 체결할 계획이다. KF-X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핵심 장비인 엔진 기종이 결정됨에 따라 KF-X 개발 사업도 한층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방사청은 지난달 이십일에는 KF-X의 눈에 해당하는 핵심 장비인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제작 우선 협상 대상 업체로 한화탈레스를 선정하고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했다. 앞서 방사청은 지난 일월 KF-X 사업 착수회의를 열어 전반적인 계획을 세운 데 이어 삼월에는 체계 요구조건 검토 회의를 개최해 KF-X의 기술적 요구사항을 확정했다. 방사청은 이달 초에는 미국으로부터 이전받기로 한 KF-X 기술 스물한 개 항목의 일 차 구체화 작업을 끝냈고, 지난 사월부터는 미국 록히드마틴 전문가들이 KF-X 사업의 본계약자인 한국항공우주산업에 파견돼 기술 지원 업무를 진행 중이다. 삼. 사조 원 KF-X 엔진 팔아야 하는데. 이멜트 지 회장 방한 속내. 십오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이달 말 KF-X 엔진 사업자 선정을 앞두고 영국 롤스로이스, 미국 지이가 치열한 막판 경합을 벌이고 있다. 롤스로이스가 국내 항공기 역사상 처음으로 엔진 사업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높아지자 막판 영업 스퍼트를 위해 이멜트 지이 회장이 직접 나선 것으로 관측된다.
이멜트 회장의 공식 방한 목적은 이날 서울 삼성동에서 열린 지이 이노베이션 포럼 이천십육이지만 속내는 엔진 사업자 선정 관련 로비라는 것이다. 이멜트 회장은 이번 방한에서 KF-X 엔진과 관련된 관계자들을 두루 만났다. 지난 십사일 박삼구 금호 아시아나그룹 회장을 만나서도 항공기 제작 관련 의견을 교환했다. 같은 날 오전에는 구자균 엘에스 산전 회장과 만나 전력, 스마트 에너지, 스마트 공장 솔루션 분야 협력을 위한 양해 각서를 체결했다. KF-X 엔진은 KF-X 개발 정책을 맡고 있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엔진 기종을 선택하고 이를 방위사업청 항공기 사업단에 제안하면 승인을 거쳐 유월 최종 계약이 이루어진다. KF-X는 국내용 백 대, 인도네시아 수출용 오십 대 등 총 백칠십 대가 제작될 예정이다. KF-X 일 대당 엔진 가격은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사십억 원이다. 백칠십 대 물량을 감안하면 KF-X 엔진 수주 규모는 무려 사조 팔백억 원에 달한다. KF-X 개발 사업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지고 이후 항공기 유지관리 사업까지 포함하면 여기에 사조 원 이상이 더해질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다. 특히 지이가 KF-X 엔진 기종으로 제안한 에프 사백십사 사백이 엔진 성능을 높이는 세라믹 복합 소재 기술을 적용하지 않는 등 구형 엔진으로 알려지자 이멜트 회장이 막판 로비에 더욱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는 후문이다. 지이는 향후 엔진 업그레이드 과정에서 신소재 기술을 반영할 수 있다는 입장이다. 지이의 에프 사백십사 사백 대항마인 유로제트는 이제이백을 KF-X 엔진용으로 제안하고 우리나라의 엔진 기술 이전을 오십팔 퍼센트까지 하겠다고 밝힌 상태다. 유로제트는 영국의 롤스로이스, 독일의 엠티유, 스페인의 아이티피 그리고 이탈리아의 어비오 에어로우가 컨소시엄을 만들어 탄생한 회사다. 항공기의 심장인 엔진은 아직 국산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로 향후 해외 기술을 들여와 기술 협력 생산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다. 사. 한국형 전투기 GE엔진 탑재한다. 유로제트보다 구형, 가격서 높은 점수. 한국형 전투기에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엔진이 탑재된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이십육일 에프 사백십사 지 사백 엔진을 제안한 지에이비에이션사를 한국형 전투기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 업체로 확정했다고 밝혔다.
방위사업청은 앞으로 지이와 본격적인 협상을 진행하고 다음 달 중으로 지이와 KF-X 엔진 공급 계약을 체결할 계획이다. 방사청은 지난해 팔월 국내 방산업체인 한국항공과 한화테크윈이 참가하는 합동협상팀을 구성해 KF-X 엔진 우선 협상 대상 업체 선정을 위한 심의를 해왔다. 합동협상팀은 지이와 유로제트가 제출한 제안서를 토대로 기술 능력과 비용의 두 개 분야를 평가해 우선 협상 대상 업체를 선정했다. 기술 능력 분야는 관리, 기술, 국산화 세 개 항목으로 세분화됐다. 지이의 에프 사백십사 사백 엔진은 유로제트의 이제이이백 엔진보다 구형이지만 가격 경쟁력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그리고 한국형 전투기 체계 개발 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앞서 개발, 제작했던 티오십 훈련기와 국산 수리온, 헬기 등의 엔진도 지이의 엔진이었다는 점에서 이번에도 지이의 에프 사백십사 사백이 선택될 것이라는 관측이 많았다. 방산업계의 관계자는 아무래도 기술적으로 익숙한 쪽과 일하는 게 더 편하지 않겠냐며 엔진은 기체를 설계할 때 중요한 변수이기 때문에 세세한 특성까지 잘 알고 있을수록 유리하다라고 말했다. 한편 지이와 엔진 공급 계약이 확정되면 한국형 전투기의 시제기에는 지이가 직접 제작한 엔진이 장착되고 양산기에는 지이와 한화테크윈의 기술 협력을 통해 국내에서 생산된 엔진이 사용될 예정이다. 오. 미 지이 카이의 한국형 전투기 KF-X 엔진 인도. 한국형 전투기에 탑재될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엔진이 인도됐다. KF-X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핵심 장비인 엔진이 공급되면서 KF-X 개발 사업도 한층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오일 업계에 따르면 지이에비에이션은 최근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 중인 KF-X 항공기용 에프 사백십사 지 이사백 케이 엔진을 인도했다. 지이의 쌍발 엔진을 탑재한 KF-X의 비행 테스트는 이천이십삼 년에 시작될 예정이며 개발 프로그램은 최종 이천이십육 년에 완료될 예정이다. 지이는 시제기 등을 포함해 에프 사백십사 지 이사백 엔진 이백사십 개를 공급할 계획이다. 지이에비에이션 관계자는 지이의 에프 사백십사 엔진은 천구백구십팔 년 서비스를 시작했으며 천칠백오십 대 이상의 엔진이 배송돼 사백육십만 시간 이상을 비행했다며 에프 사백십사는 KF-X 외에도 보잉의 에프에이 십팔 이 에프 슈퍼호넷과 전자전기 이에이 십팔 지 그롤러, 스웨덴 사부 전투기 그리펜 제임즈 삼십구 이 에프, 인도 테자스 마크 이 등이 해당 엔진을 장착했다고 설명했다. 지이의 KF-X 엔진 공급은 지난 이천십육 년 경합을 통해 진행됐다. 앞서 지이는 지난 이천십육 년 KF-X가 장착할 엔진으로 에프 사백십사 지 이사백 엔진을 제안했다. 당초 KF-X 엔진 공급 입찰에는 지이와 유럽 엔진 제조업체 유로제트가 참가해 치열한 경합을 벌였으나 지이의 엔진이 대부분 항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최종 선정됐다. 유로제트는 이제이 이백 엔진을 제안했다. 지의 엔진이 노후 기종이나 신형 엔진을 탑재할 경우 신뢰도 확보 및 군소요, 예산 증액 부담이 없어 이를 택한 것으로 알려졌다. 지이의 에프 사백십사 지 이사백 엔진은 애프터버너 가동 시 최대 추력이 이만 천오백 파운드에 달하며 길이와 중량은 각각 삼 점 구이 미터, 천백오십일 킬로그램이다. 한편 카이와 국방연구과학소가 개발 중인 KF-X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 시험비행을 목표로 개발 사업을 진행 중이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 개발 완료할 예정이다. 전투기에는 스마트 폭탄 체계 통합이 구체화되고 공대지 임무를 위해 탑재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에 특별히 자동지형 추적 기능이 추가된다.